도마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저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다. 너희가 진정 나를 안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제 너희는 그분을 알았고 또 그분을 보았다. 빌립이 말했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아직도 너는 나를 모른단 말이니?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어떻게 너는 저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하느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이 말은 내 안에 계시면서 그분의 일을 행하시는 아버지의 말씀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내 말을 믿으라. 나를 믿지 못하겠으면 내가 행한 표적 그것만이라도 믿어라. 내가 너에게 진리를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일들을 그 사람도 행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다 이루어 줄 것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줄 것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라. 내가 그분께 구하겠고 그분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성령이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 못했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분을 받을 수 없다.
그러나 그분은 너희와 너희 안에 계시며 너희는 그분과 함께 있기 때문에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긴다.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내 안에서 열매 맺지 않는 가지마다 아버지께서 잘라내시네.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고자 깨끗하게 다듬으신다. 너는 많은 열매를 맺어 내 제자인 것을 나타내면 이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말하는 것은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서 너희의 기쁨이 가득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내 계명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명령을 실천하면 너희는 내 친구다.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세상은 너희를 자기 것이라고 사랑하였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선택하였으므로 세상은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너희를 죽이는 사람들마다 자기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아버지나 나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행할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을 바라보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해주십시오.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전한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부디 이들을 온전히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세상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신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처럼 저들도 사랑하였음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올리브나무 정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 정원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종종 만나는 곳이었으므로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도 그곳을 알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군인들과 천부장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성전 경비대를 데리고 정원에 왔습니다. 그들에게는 등불과 횃불과 무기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당할 일을 아시고 그들 앞으로 나아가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도 그들과 함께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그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은 뒤로 물러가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그로라고 말하였으니 이제 너희가 찾는 사람이 나라면 이 사람들은 가게 하여라. 그때 시몬 베드로는 칼을 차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오른쪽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그 종의 이름은 말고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마시지 말란 말이냐? 그 순간 군인들과 천부장들과 성전 경비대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결박하여 제사장 안나스의 집으로 먼저 갔습니다. 안나스는 그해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이었습니다. 가야바는 며칠 전에 한 사람이 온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낫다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다른 제자 한 사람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다른 제자는 제사장과 친분이 있는 사이였기에 예수님과 함께 대제사장의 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문 밖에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한참 후 제사장과 아는 다른 제자가 문 밖으로 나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고 베드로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문 지키는 여자가 베드로를 보면서 당신이 이 사람이 제자 중 한 사람이 분명 아니지요? 베드로는 저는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날이 추워서 종들과 성전 경비대들은 불을 피워놓고 주변에 둘러서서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그들과 함께 서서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베드로에게 당신이 저 사람이 제자 중 한 사람이 아닌 것이 맞지요? 베드로는 부인하면서 나는 아니요라고 대답했습니다. 대제사장의 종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는 베드로가 칼로 귀를 베어버린 종의 친척이었습니다. 그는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저 사람과 함께 정원에 있는 것을 보았소. 베드로는 두 번 다시 부인하였습니다. 그러자 바로 그 순간 닭이 울었습니다. 아멘.